송정을 출발해서 화순, 보성, 순천, 부산까지 이어지는 이 경전선이 전철화가 되고 제대로 완공이 된다면, 그래서 두 시간 내로 주파 가능한다면 아마 광주 전남 경제권과 부산 경제권이 실질적으로 하나가 통합, 하나로 통합이 될 수 있고 폭발적인 수요와 경제적인 어떤 통합의 효과가 저는 생기리라고 봅니다. 케이디아이에서는 이런 국회의 해완과 지혜를 믿고 이 사업이 꼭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간곡한 부탁의 말씀을 간접적으로 케이디아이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어낸 겁니다.
반드시 경전선 예산도 우리 우원식, 김동철 그리고 윤장현 시장, 우리 이재영 전남지사 직무대행께서 초석을 깔면은 우리가 국회에서 만들고 또 그 예산 배정해 준 사람한테 감사하자.
호남 구간 순천에서부터 광주 구간만 이렇게 팔십팔 년째 손을 안 대고 있다는 이 기막힌 현실은, 이게 만약에 되게 된다고 한다면 아까처럼 어, 지역 감정의 해소나 영호남의 화합이나 또 국민 통합이나 그다음에 지역에 낙후된 호남 지역의 에, 그 균형 발전이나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그 시너지 효과가 계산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광주, 전남, 부산, 경남 지역의 경전선 경유지 및 영향권에 있는 지자체 공동으로 지역민들의 열망을 담아 정부의 다음과 같이 경전선 광주, 송정, 순천 구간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와 사업의 촉구를 강력하게 건의하는 바입니다. 첫째, 정부는 경전선 완성을 위한 국토균형 개발을 위해 광주, 송정, 순천 전철화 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를 조속히 마무리해 주십시오.